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팔월에 상장한다는 넥스핀 피해가 엄청나다라고 하는데요. 이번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서 어떤 내용들이 있었나 하나하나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볼 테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좋겠고, 지금부터 바로 한번 시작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LeeAce님, 넥스핀이라는 코인이 팔월에서 구월에 나온데 혹시 조사해 주실 수 있나요? 제 지인이 거기에 물려서요. 제이피 모건 부사장 출신이 합류한 코인이라고 하는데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이피 모건 부사장이던 저기 무슨 회장이던 그런 건 상관이 없어요. 이게 진짜 프로젝트가 맞나 아닌가 이걸 봐야 되는데, 제가 이게 댓글로만 남기지 말고 메일로 자료를 달라는 이유가 뭐냐면, 분명히 동명이코가 발생해요. 또 나중에 되면은 이거 아니라고 뻐득뻐득 우기면서 저한테 뭐라 하겠죠. 아, 그러면 확실하게 자료를 달라니까요. 제가 찾아보니까 자료가 없어요. 그래서 그나마 좀 찾은 자료가 포블게이트 가상자산 담보 원화대출 서비스 넥스핀 오픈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넥스핀은 제도권 금융기관과 가상자산 기반 금융서비스 개발 업무 협약을 체결한 민트플렉스가 만든 가상자산 담보 신용대출 서비스다. 현재 넥스핀 서비스는 개인 신용평가에 따라 비트코인을 담보로 일 인 최대 천만 원까지 대출이 가능하다. 포블게이트 넥스핀 오픈 기념으로 십이월, 십이월 일일부터 십이월 십사일까지 넥스핀 서비스에 가입한 회원에게 선착순으로 커피 쿠폰 이렇게 지급과 첫 대출 진행 시에 어떻게 합니까? 치킨을 증정한다. 그 다음에 천만 원 대출 시에 아이폰 십이 프로 추첨 증정 이벤트를 실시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을 보면은 뭐 민트플렉스 대표는 넥스핀 서비스는 가상자산 전문가들이 설계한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개발된 리스크 관리 시스템을 통해 안정적인 대출 원금 정산 서비스를 지원한다며 가상자산 고객 중 비트코인 등 메이저 코인을 사서 그대로 예치해 놓는 경우가 많다. 그렇기 때문에 넥스핀은 기존 비트코인 보유자의 원화 유동성 제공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넥스핀은 제도권 금융, 그래서 최대 일 인 어, 비트코인을 담보로 해서 천만 원까지 대출이 가능하대요. 포블게이트 넥스핀 오픈 기념으로 십이월 일일부터 십이월 십사일까지 넥스핀 서비스에 가입한 회원에게 선착순으로 커피 쿠폰 지급과 첫 대출 시 치킨 증정, 천만 원 대출 시 아이폰 십이 프로 추첨 증정 이벤트를 한대요.
넥스핀 서비스는 가상자산 전문가들이 설계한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리스크 관리 시스템을 통해 안정적인 대출 원금 정산 서비스를 지-, 이렇게 지원을 한다. 그래서 유동성을 제공할 수 있는 이런 기회가 된다라고 나와 있고요. 보면 다음 내용 볼게요. 자, 포블게이트 가상자산 담보 원화 대출 넥스핀 오픈 돼 있죠. 그래서 아까 말한 것처럼 뭐 치킨하고 아이폰 십이 프로를 준다라는 내용이 있고, 여기도 또 보면 또 기사가 동시에 여러 개가 떴죠. 보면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삼일에 떴던 내용들이에요. 근데 좀 우리가 의문을 다시 한번 제기를 해봅시다. 다 똑같아요. 다. 다 똑같고, 뭐 알엠에스 시스템 제공하고, 알엠에스 리스크 관리 시스템을 제공하고, 그 다음에 대출 원금 정산 서비스와 함께 담보자산 하락 가치, 가치 하락에 대한 위험 관리를 받을 수 있다. 십 위권 내 가상자산으로 대상을 확대할 예정이다. 그래서 신용등급 대출한도 상관없이 원화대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고, 대출기간은 일 개월 혹은 삼 개월 중에 선택할 수 있다. 다시 거슬러 올라가 봅시다. 자, 넥스핀이라는 코인이 분명히 팔에서 구월에 나온다는데, 그죠? 이 중에 조사를 해주실 수 있냐? 그리고 제 지인이 여기에 물려서요. 아니, 팔월에서 구월에 나오는데 어떻게 물리죠? 이것도 좀 이해가 안 가요. 그래서 제가 이걸 보고 추적한 게 저거 아닐까. 당시에는 저게 좀 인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기사도 몇 개 나올 정도면은, 물론 기사야 당연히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사면 끝이야. 그래서 그랬을 수도 있는데 뭐 그렇지 않을 수도 있겠고 해서 모르는 일이니까 한번 좀 더 지켜봐야 될 부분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일 개월하고 삼 개월 중에 이 선택이 가능하다. 좀 고민을 해볼 필요는 있겠다라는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음, 저는 개인적으로 얼마나 피해를 받는지는 알 수 없어요. 그래서 제이피 모건 부사장 출신이라고 하는데 과연 이분이 어디에 있는가? 제가 아무리 구글링을 하고 구글링을 하고 구글링을 해봐도 나오지가 않아요. 제가 좀 뭐랄까, 기본적으로 이걸 줄 때는 정보를 명확하게 주셔야 됩니다. 코인에 대해서 누가 어디서 투자하라 했다, 아니면 공식 사이트라도 주시면 어 그냥 그런가 보다 하는데, 이거는 뭐 공식 사이트도 없고 뭐 나오지도 제대로 나오지도 않고, 그래서 막연하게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거 주실 때 막연하게 이렇게 어, 메일로 좀 제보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막연하게 주시지 말고 이렇게 댓글로. 코인은 정말 다양하게 있어요. 매일매일 여러 가지 코인들이 발견이 되는데 저는 이 코인에 대해서 그렇게 긍정적으로 생각이 들진 않네요. 그리고 혹시나 이게 다단계 형식의 코인이라고 하면은 빨리 바로 나와야 돼요. 물려있다고 해도 얼마나 물려있는지는 알 수 없지만 바로 그냥 털고 나오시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왜? 결국에는 팔월에서 구월에 상장이 된다? 상장가가 얼마인지는 알 수 없어요. 만약 이게 좀 장외거래 다른 걸 수도 있어요. 제가 얘기한 저게 아니라 요이 요, 예, 점이, 이 점이, 이, 이, 요이 땅에서 딱 이렇게 찍혀요. 오, 올랐네! 그러는데 수량도 별로 안 되는데 확 이렇게 올랐다가 또 확 떨어져요. 그 다음에 촉촉촉촉촉촉촉 삐 이렇게 될 경우가 굉장히 높아요. 일반적으로 scam 코인들이 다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넥스핀 주의가 좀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제이피 모건 부사장 출신 이런 개 같은 게 어디 있습니까? 어, 말이 안 되는 거고, 제이피 모건 부사장 출신이 합류한 코인이면은 아마 너도 나도 다 살려고 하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지금까지도 이게 살아있고, 그 다음에 넥스핀이라는 정말 딱 그 코인이 쳐도 나올 정도의 유명한 그런 코인이 됐겠죠. 그냥 치기만 해도 나오지만 그냥 넥스핀 코리아, 그쵸? 뭐 나오는 게 그렇게 없어요. 넥스핀 크림, 그리고 뭐 판용정, 판장용정 뭐 나오고 넥스핀 장용정 이런 식으로밖에 안 나오다 보니까 그냥 넥스핀 이 점 영 서비스를 오픈했다 이 정도 돼 있고, 다른 것들은 찾아보기가 좀 어렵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활용해 보셨을 때는 그냥 이름이 아예 없고 알려져 있지 않은 거는 굉장히 위험하니까 각별히 유의가 좀 필요하다라는 이런 말씀을 가장 먼저 좀 드리고 싶고, 여러분들 한번 좀 판단을 잘 해보시길 바란다라는 이러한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 넥스핀은 어떤지 자유롭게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부디 여러분들이 알려지지도 않은 걸 인해서 개척을 한다고 딴소리 하다가 피해를 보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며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